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미금입니다. 명품의 삼반 미금인데요. 자, 미금 같은 경우는 아주 인기가 대단한 그런 품종으로 전남이 산지고 김진태님과 이영수님께서 명명을 하셨고요. 어, 이 미금 같은 경우는 아담한 사이즈의 아주 이쁜 산반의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는데요. 조금 더 세력을 받아서 조금 더 키우시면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잎 선단부로 갈수록 황백색 무늬가 한층 또렷하게 발현되는 품종으로 무엇보다 길이에 비해 폭이 넓은 두터운 단정한 느낌의 잎 자태가 매력적인 품종인데요. 어, 이 미금은 아직 아담한 사이즈라 조금 더 배양을 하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육 센티미터에 영 점 칠 전후가 나옵니다. 산반의 무늬가 잘 들어가 있고요. 조금 세력을 받게 되면 상당히 이쁜 모습을 볼 수 있을 걸로 보여지는 명품의 산반 미금 두 촉짜리 일 번이었습니다. 미금 뿌리입니다. 두 촉짜리 미금 뿌리입니다. 황두화 금맥입니다. 조원상님께서 명명을 하셨고 경북 문경이 산지인 금맥은 두화의 필요 조건을 모자람 없이 충족시키며 황색이 잘 들어있는 황두화로 빛을 상당히 좋아하는 성질이 있는데요. 자, 황두화 금맥. 자, 금맥 같은 경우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신화가 건강하게 잘 올라오고 뿌리도 다 튼튼하게 잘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구 전후가 나오는 금맥. 황두화 금맥, 화형과 색감이 아주 뛰어난 황두화로 인기가 대단한 품종인데요. 잎은 강엽에 진녹의 직립성인 잎을 가지고 있고, 황두화로 올해에도 함평에서 또 상을 수상한 그런 이력이 있는, 매년 상을 받고 있는 그런 좋은 품종의 황두화 금맥입니다. 자, 금맥은 한쪽에 신화 하나 있고요. 이 번이었습니다. 금맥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금맥뿌리입니다. 단엽중투 호정. 자, 호정의 무지촉입니다. 무지촉에서 한번 호나 중투로 터질 걸 기대하면서 지금 신화를 받았는데요. 어, 아직 별 기미는 확인을 못했고요. 어, 그냥 무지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아, 다시 또 잘 배양하셔가지고 한번 신화를 올리면서 기대를 하면서 한번 배양하실 만한 그런 종자고요. 어, 이 개체 같은 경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인지도 있는 분한테서 분양을 받아온 거라 어, 종자는 아주 괜찮은 종자로 한번 배양하시면서 기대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재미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아, 여기 호줄만 하나 딱 들어갔어도 어, 가격이 상당히 고가로 올라갈 텐데요. 어차피 뭐 단엽중투, 자, 호정이니까요. 어, 단엽변의 그 모습을 감상하면서 또 중투나 호를 기대하면서 배양하실 수 있는 그런 재미까지 있습니다. 호정 무지 한쪽에 신화 하나, 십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센티미터 전후가 나옵니다. 자, 호정 무지는 삼 번이었습니다. 호정 무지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호정 무지뿌리입니다. 무명의 사피입니다. 자, 모축에도 사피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있는데요. 진청변에 사피 무늬가 남아있고, 전진촉에 지금 신화가 꼭 무등사피처럼 촘촘하게 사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깔려 있습니다. 자, 아주 신화가 이쁘게 잘 올라왔는데요. 자, 모촉에서도 사피무늬가 남아있는 그런 품종으로, 자, 꽃은 확인이 안 된 그런 개체고요. 자, 사피 진청변에 사피무늬가 잘 들어있는 무명 사피고요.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십칠 센티미터에 영 점 팔 전후가 나오는 무명 사피반. 자, 무늬 소멸이 안되고 그대로 또 남아있죠. 자, 모촉에 무늬들이 남아있는 무명 사피 한쪽에 신화 하나, 사 번입니다. 사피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있는 사피뿌리입니다. 산반중투입니다. 아담한 사이즈에 이 폭이 다소 좁지만 그래도 무늬는 잘 들어있는 산반중투인데요. 어, 세력이 좀 약해서 이 폭이 좀 좁은 걸로 보여지고요. 어, 세력 좀 받고 잘 배양하시면은 이 폭도 넓어지고 발전된 모습에 아주 이쁜 모습을 감상하실 수 있을 걸로 보여집니다. 자, 무늬가 잘 들어있습니다. 자, 산반중투 무늬가 이쁘게 잘 들어있고요. 자, 잎도 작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찰랑찰랑하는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산반중투 세 촉짜리고요. 신화도 하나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구 센티미터에 영 점 오육 정도가 나오는 산반중투. 조금 더 발전을 해서 이 폭이 넓어지면은 상당히 이쁠 걸로 보여집니다. 자, 한번 잘 배양하셔서 이쁜 산반중투의 모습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산반중투 세 쪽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오 번입니다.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세 촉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있는 산반중투 뿌리입니다. 달마중투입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달마중투인데요. 대엽 해란 중 대만 보세란의 입변이 단엽인 달마와 이를 교배 육종하여 입에 송무늬가 나타난 중투를 합한 성품에 나뉜 달마 중투입니다. 자, 역시 고가에 거래가 되던 그런 품종인데요. 지금은 많이 저렴해진 그런 개체로 역시 인기가 대단한 품종입니다. 자, 이 폭도 넓고 무늬도 화려한 아주 멋진 달마 중투. 자, 본 달마 중투는 두 촉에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사이즈는 약 십삼 센티미터에 폭이 약 일 점 사 전후가 나옵니다.
달마중투, 아주 화려한 달마중투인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배양 상태는 그렇게 A급은 아닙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약간의 데미지들도 보이고요. 잎끝도 이렇게 생겼고요. 아, 그래서, 어, 하지만 잘 배양하셔가지고 어, 깔끔하게 배양하시면은 이쁜 달마중투의 멋진 모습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자, 두 축에 신화 하나 있는 달마중투. 자, 육 번입니다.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두 축에 신화 하나 있는 달마중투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섯 개체를 다 보셨고요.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